아, 장교하고 싶다.
그러게.
아, 뭐부터 해야 되지?
맞아요. 한 번쯤 있을 겁니다. 장교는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. 그럴 땐 이 노래를 불러볼까요?
학군 학사 육사삼사 군장학생 군복학생 인사나 정보나 보병기갑 단기자원 장기자원 임관하기 어려우며 이 노래를 불러보자. 평가 지원하기 전까지.
이 사람 누구야?
이렇게 접근해볼까요?
걷는 게 안 땡기면 차 입고 보이는 건 어때요? 오늘은 포병이 좀 별로면 장갑차 타고 상류작전 모전기갑 인사행전 선택지는 많지만 결국엔 학군 찾게 될 거야.
이렇게
학군 학사 육사삼사 지근자평 후보생 인사나 정보나 보병기갑 단기자원 장기자원 임관하기 어려우며 이 노래를 불러보자. 평가 지원하기 전까지.
해, 해병? 보, 보병?
보병! 장교하고 근데 이것저것 따질 게 많네. 말이 쉽지 나랑 나 사이에 끝없는 신경전.
학군할게요. 군장학생도요.
팔굽 윗몸 띵걸음도 해주시고요.
지휘근무자에다가
그냥 다섯 명 다 일칠일 학군단 할게요. 우리 이제 무제 좀 즐기자.
임관은 어떻게 할지 고민할 때가 있지만 축제할 마음도 필요할 때가 있죠. 옆에 있는 동문들과 이 시간을 기억해요. 훈련보다 축제가 품격 있고 즐거운 선택일 테니.
야전에서 만나요.